형태를 잡아서 그 호흡하는데 공간 확보가 굉장히 예, 좋다. 아, 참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아, 저는 이렇게 그 마스크는 다 똑같은 마스크인 줄 알았어요, 여태까지. 굉장히 좋을 거예요, 향이.
음.
<laughs> 이게 라벤더 향인데 그 코로나 때문에 또, 어, 외부인이 왔을 때 그, 그 균을 구십구 점 구 퍼센트까지 예, 없앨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예, 마스크를 안 써도 이해를 바라겠습니다. 여기 안에 그 내부 공간이 굉장히 협소해요. 예, 이렇게 예, 여기 갖고 오신 것은 얘, 얘 이쪽 그 제품에 비해서 굉장히 여기 이제 안에 내부가 좀 편안해 많이 넓어서 이게 이것은 어떤 식으로 표현이 되는 건가요?
음. 그 대표님이
안에 내부의 그 공간은 무엇이라고 얘기하는 걸까요?
안에 안면부 흡기 저항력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예, 예, 예. 예, 예.
일단 이 마스크 겉표면에 이 딱딱한 듀폰 하드셀이라는 pre-filter를 사용해서 이걸 고정화시켜요.
예. 어, 예, 예, 예. 어,
우리가 이런 마스크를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 나중에 숨 쉬면서 들락거리잖아요.
예, 예, 예.
입에도 이제 말할 때도 막 들락거리고.
네네네.
그런데 이제 그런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어, 딱딱한 고, 고정화된 안면부를 고정화시키는 듀폰 하드셀이라는 pre-filter를 사용해서 이거 형태, 형상을 계속 보존할 수 있게 만들어서 이걸 올렸다가 음료수 같은 거 이런 거 드실 때 이렇게 내리고 할 때 대부분의 마스크는 여기가 무너져요.
음, 예, 예. 예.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이게, 이게 무너질 수밖에 없는데 저희 거는 이게 보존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이게 움직여도 여덟 시간 정도는 이 형상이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이거를 다시 사용했을 때 이 안면부 안에 있는 흡기 공기층이 그대로 유지되고 있고 이게 숨 쉴 때 이게 들락거리지 않기 때문에 불편한 게 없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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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예. 음, 아, 음, 음,
그래서 아마 편안함을 느끼실 거예요.
아, 예, 예. 네. 요, 어, 천연 마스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음. 냄새가 없도록 저희는 안쪽으로 쓰, 피부가 더 중요하잖아요.
음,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이제 약간이라도 민감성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면을 안으로 배치하고 박음을 밖으로 뺐습니다.
예, 예. 아, 그 일반적인 그 마스크를 보면은 그 대표님이 이제 피부를 또 생각을 하셔서 그 안쪽에, 예, 여기 그 영상으로 좀 잘 표현은 안 되겠지만은 그 바깥쪽보다 안쪽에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 부드러운 그, 예, 그 재질을 사용하셨다고 그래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단 대체적으로 제가 두 모델을 써봤는데 굉장히 편안하네요. 어, 뭐 여기도 그렇고, 어, 어, 이거 형태를 잡는 걸 뭐라 그러죠, 우리가?
코펜이요.
아, 예, 그러니까 여기 이제 기존에 제가 갖고 있는 제품은 코펜이 거의 없어서 흐물흐물거리잖아요, 이게 마스크가. 예. 그런데 대표님의 천연 마스크는 어, 내부가 이제 코펜이 많이 이제 많이 한층 더 입힌 거죠, 이것이 제품을.
아, 코펜은 이제 코 이렇게 눌러주는 거고요. 안에 들어가 있는 이 여기에는 아까 말씀드린 그 pre-filter 단단한 보형물은 안 들어가고요.
예. 예, 예. 네.
천연 그 저희 원단 자체의 두께 강도가 훨씬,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센스 있게. 어, 예.
원단이 탄탄하기 때문에 훨씬 더 형태를 잡아주기 때문에 아마 더 모양이 공기층을 더 형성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제가 착용을 해보니까 그 공기층을 잡을 수 있도록 요 안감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요것은 이렇게 형태를 못 잡고 흐물흐물 하는 반면에 요, 요 김경현 대표님이 요거 만들으신 제품은 형태 자체가 이렇게 딱 잡히잖아요. 이렇게. 예. 얘를 이렇게 형태를 못 잡고 있는데, 그래서 오래 쓰셔도 일회용이지만 오래 쓰셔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